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 캠핑 장비입니다. 캠핑 장비이면서 일반인들도 혹시나 이런 게 있는지 아실 분들 계실까 싶어서 한번 준비해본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히팅팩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제품들이고, 요거는 이제 불을 필 수 없는 환경, 불을 피우면 안 되는 뭐 산에서라든가 백패킹이라든가 이런 환경에서 가스 버너를 사용하는 것조차도 애초에 안 되는 그런 금지 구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히팅팩이에요. 그냥 물만 넣으면 뜨거워지는, 뭐 전투식량이 약간 그런 형태가 있기는 하지만 요거는 그냥 용기만 있고 안에 내용물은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 지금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보편적인 제품들이고, 제가 어떤 게 좋은지 몰라서 일단 다 사서 리뷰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야불쿡, 요게 이제 35,000원입니다. 이게 단가가 나가요. 요게 28,500원 바로쿡. 그리고 요게 라이칸이라는 쿡아웃 제품이 이제 26,600원. 가격은 여기가 제일 싸고요, 제일 비싸고. 근데 안에 구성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불. 허허. 자, 내용물은 다 꺼낸 거고, 뭔가 이거 안에 음식물을 넣을 수 있는 팩인 것 같아요. 요게 지금 몇 개 들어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지퍼팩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는 요리할 때마다 여기 하나씩 필요하단 얘기지. 이게 이제 내열 지퍼팩이기 때문에 이걸 다른 지퍼팩을 넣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끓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지퍼팩을 꼭 요리할 때마다 사다 써야 된다. 그리고 안에 내용물을 보면은 거기 느낌이 되게 되게 이상한데, 이거 실리콘이긴 한데 뭔가 좀 신기한 그런. 일단 보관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는 이제 설명서, 접는 방법. 보통 이렇게 가방에다가 위에다가 매달아도 된다라고 돼 있는데 그렇게 다닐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똑같이 5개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제 발열팩인 거죠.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야불쿡 35,000원. 자, 바로쿡 제품 볼게요. 바로쿡은 그냥 밀폐용기로 되어 있고, 이게 끝인데요? 라면 끓이는데 15분에서 20분 걸린답니다. 자, 이거는 기본으로다가 이제 감싸고 있는 약간 좀 보온 역할을 해주는 것 같고요. 허허. 얘를 여기다 넣고 물 붓고 여기다 올려놓고 뚜껑 닫으면 오케이. 자, 오늘 다 해봅시다. 한꺼번에 다 해봅시다. 자, 요게 이제 라이칸이라고, 요거는 이제 한국 회사가 아니에요. 국내 기업이 아니고 해외 회사하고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 호호. 이것도 밀폐용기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뭔가 다른데? 아! <laughs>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여기도 히팅팩이 안에 하나 들어있고요. 아, 요게 이제 요리용인가 봐요. 이것도 똑같이 펴집니다. 요렇게 되는 형태. 한번 설명서를 읽어보면은, 자, 분리를 해서 펼친 다음에 요 선에 선 따라서 200ml 맞춰서 물을 부어라. 스팀이 나기 시작하면 넣어라. 그리고 뚜껑 닫아라. 뭐 일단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자, 일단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용기 안에를 씻어 올게요. 요거는 씻어야겠죠. 음식이 들어갈 곳이니까. 자, 이렇게 준비는 됐고, 오늘 라면은, 자, 요 왕뚜껑 라면을 한번 조리를 해 볼게요. 일단은 가장 만만한 게 라면이에요. 물을 못 끓이는데 라면이 먹고 싶어. 뜨거운 국물이 간절하니까. 조건은 다 똑같이 가겠습니다. 일단은 면을, 이게 용기가 제일 작으니까 얘 기준으로 다 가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다 넣어줬고요. 자, 여기에도 여기는 용량이 좀 넉넉합니다. 높이가 그래도 꽤 있어서 다 넣고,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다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퍼팩에다가 넣어야겠죠? 4등분해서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다 넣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라면은 550ml를 넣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가 또 전자레인지 요리를 하면서 증발되지 않는 환경에서 조리를 할 때 물이 얼마나 적게 넣어야 되는지 우리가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량컵으로 450ml씩 넣겠습니다. 100ml 줄여도요, 절대 적게 줄이지 않았어요.
똑같이 갑니다. 근데 실제로 더 걸릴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하는 거 조리 시간보다도 밖에 나가서 이걸 데울 상황이면은 훨씬 더 물이 거의 얼어 있거나 얼기 직전의 온도이거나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도 수도꼭지 나오는 온도보다 더 차가울 거라서 아마 조리 시간은 더 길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똑같은 라면, 똑같은 물 양을 맞췄어요. 일단은 요런 지퍼팩 닫아주고요. 일단은 요 히팅팩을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되게, 그냥 파스같이 생겼어요. 넣었고요. 얘는 넣고서 증기가 나면 올리라고 했지만 공정한 환경을 위해서 물 붓고 바로 그냥 다 닫아버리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팩은 거의 다 뭐 비슷해요. 그냥 핫팩 같이 생겼는데 조금 더 스프 같은 느낌. 자, 물 양은 넣으라는 물 양은 각자 다르니까 얘는 200ml 물 넣으라고 했고 여기 120ml 있어요. 얘가 120이고 얘가 요 물, 둘 다 물선까지. 자, 이제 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바로 붓겠습니다. 자, 여기에 붓고 여기에도 붓고 여기도 일단 물을, 자, 정량 다 부었어요. 요거는 일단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딱 물려주라고 했거든요. 지금 보글보글 소리가 나요. 일단 다. 오! 얘가 먼저! 이거 닫으라 그랬어요. 우와, 얘가 제일 빨랐어요. 지금 봤죠, 여러분들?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자, 이렇게 돼서, 오! 오, 얘네들이 갑자기 다들 끓기 시작했어요. <laughs> 와, 처음에 겁나 끓는구나. 초반에 약간 파스 같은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를 날리고서는 용기를 넣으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우리는 뭐 동일한 환경에서 이제 열이 얼마만큼 빠르게 올라오는지 테스트하는 중이기 때문에 물을 부은 시간 기점으로다가 바로 했습니다. 보면은 여기는 밑에 물이 살짝살짝 끓고 있는 게 보여요. 뽀글뽀글뽀글. 근데 이게 부글부글이 100도라서 끓는 건 아닌 것 같고 반응하면서 그 히팅팩이랑 물이랑 반응하면서 뽀글뽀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지금 공기청정기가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여기서 나오는 초반 가스가 그렇게 좋은 가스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그건 날려 보내고 활용을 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 그리고 주의사항. 자, 지금 약 3분 정도 됐고요.
개인적으로 안정감은 라이칸이 제일 안정감이 있어요. 왜냐면 얘가 제일 먼저 끓긴 했고 따뜻하기도 한데 얘는 뭔가 너무 밀폐돼 있어서 불안해, 터질까봐. 근데 얘는 약간의 틈이 있거든요. 이 열은 지켜주지만 요 공기구멍도 있고 해서 이게 막 터지거나 할 그런 걱정은 없거든요. 그리고 넓이도 넓어서 뭔가 흔들림이 되게 안정적이고, 얘는 안정적이긴 하나 약간 불안한 느낌. 얘는 똑바로 서 있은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불안한 느낌. 얘는 확인 어떻게 하지? 아, 이거 눈으로 확인이 안 되니까 이것도 되게 그러네. 그죠? 이 눈으로 확인을 해서 어느 정도 익었는지 알아야 빼든지 말든지 하는데 오버쿡 될 수도 있고, 아, 이거는 참, 예, 그러네요. 제일 비싼데 괜히 샀네요. <laughs> 끓지는 않아, 둘 다. 근데 일단은 내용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둘 중에 뭐 하나 익으면 그때 시간에 맞춰 갖고 같이 열어볼게요. 그리고 덜 익었으면은 좀 더 걸리는 거고, 더 불어 있으면은 더 먼저 된 거고, 그렇게 추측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8분이 지난 상황. 여기 이런 물이 좀 살짝 살짝 삐져나오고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완전 밀폐는 아니라서 좀 안심은 됩니다. 오히려 삐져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김 빠지는 구멍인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김이 빠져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보이죠, 보이죠? 이렇게 김이 조금씩 쭉 빠지고 있어요. 얘는 어디 빠지진 않아요. 오히려 얘는 꽉 잡아놨어 지금. 굉장히 불안해. <laughs> 얘는 안 쓸 거예요. <laughs> 아니, 얘가 5개나 들어왔는데 히팅 팩이 전혀 끓지 않고 있어요. 전혀. 아예 면발은 미동도 없어요. 끓이는 게 아니고 그냥 거의 불려 먹는 건가? 오, 뜨겁네. 물이 끓는 온도가 많네. 근데 끓는 물로 물을 끓일 수는 없나 봐요. 중탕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중탕 개념인 거다 보니까 끓는 물로 물을 끓일 수는 없나 봐. 아무래도 전달되는 동안에 열 손실이 있겠죠. 처음 조리 때 모든 재료를 다 넣고 익히는 제품은 가능. 중간에 건드려야 되는 것도 못하네요. 그쵸? 이게 빠져나가 버리면 또 열 손실 때문에 제대로 안 익을 거 아니야. 이건 지금 면을 불리고 있어요. 면이 양이 늘어나고 있어. <laughs> 다 15분이 되도록 끓지 않으면 그때 기준으로다가 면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물 양도 동일했고 라면도 똑같은 라면을 썼어요. 여러분, 이게 제 캠핑용 일산화탄소 감지기인데 지금 감지가 들어왔어요. 이게 되게 안 좋은 게 많이 나오는구나. 자, 일단 15분이 됐어요. 15분이 됐으니까 더 익든 말든 이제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 전부 다 뺐어요. 자, 일단 외관상으로 보여드리면 요거 제일 불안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익기는 제일 잘 익었어요. 지금 잠깐만, 다 익다 못해 살짝 불었어요. 다른 친구들도 불기는 마찬가지인데 위에 떠있던 부분은 완전 거의 생라면 수준. 지금 이런 부분은 아예 떠있는 데고 여기는 좀 불었고, 중간에 한번 뒤집는 게 좋겠어요, 이 제품들은. 얘 한번 볼게요. 위에 지금 생라면대도 많고 어차피 전부 다 젓가락을 대지 않은 건 동일한 부분이니까 지금 익힘 정도로 봤을 때 조리 순서는 1, 2, 3이에요. 얘가 안쪽 부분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제일 덜 불었어. 제일 면이 꼬들꼬들한 상태고요. 그 다음이 불었지만 그래도 안에 씹을 심지가 좀 있는 정도. 근데 얘는 완전히 불은 상태. 그러니까 처음 봤던 거랑 똑같네요. 이 김이 제일 많이 난 만큼 이 친구가 제일 빨랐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는 생각이 많아지네요. 얘는 골고루 익었다는 거. 이렇게 파우치를 접어가지고 익히다 보니까 익히면서 면이 그 모양 잡았던 게 풀리면서 국물이 다 적셔지면서 온전하게, 하지만 속도는 제일 늦었다는 거. 김이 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속도가 제일 늦었어요. 계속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 상태가 약간 요렇거든요. 물은 거의 다 증발을 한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제일 빨랐던 건 맞아요. 요 바로쿡 제품 빨랐던 것도 알겠고 다 좋은데, 요 부피, 요 밀폐 용기의 부피, 요게 되게 넣기 패킹하기 되게 애매한 사이즈거든요. 얘는 그나마 납작해지니까, 넓적하니까 넓은 대신에 넓적해서 그게 좀 케어가 될 건데, 얘는 그냥 아예 유연성 없이 그냥 플라스틱이라는 점. 얘는 말아서 넣으면 편의성은 좋은 점. 다 비슷비슷한 것 같기는 해요. 얘도 28,500원이지만 지금 발열팩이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면 얘를 추가로 구매한다면은 얘는 5개 있었던 걸 감안하면 가격은 뭐 그렇게 큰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비슷비슷한데 한번 구매를 해서 계속 사용을 한다는 전제하에 속도는 바로쿡 1등, 넣고 다니는 편의성은 요쪽 야불쿡. 야불쿡이 1등. 조리할 때 안정감은 라이칸 제품. 뭐가 좋다라고 설명드리기보다도 일산화탄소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쓸 수 있을까요? 요거는 따로 켜는 게 아니고 배터리 껴놓으면은 그냥 항시 작동 중인 거거든요. 근데 경보가 한참 울리다가 창문 환기시키고 나서 꺼졌어요. 그 백패킹 가서 1인용 텐트, 그 좁은 텐트 안에서 이거를 했을 경우에 굉장히 유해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두통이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야외에서 그냥 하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걱정이 되네요. 저는 다시 사용을 한다면 안정감 있는 라이칸을 쓰고 싶기는 해요. 근데 제가 먹을 때 찝찝하지 않은 건 얘예요. 왜냐면 얘는 전체 밀봉이 됐으니까. 근데 이 친구들은 요 상태로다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 일산화탄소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는 그 수증기와 같이 돌다가 지금 음식이 완성된 상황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덮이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 이게 말이죠, 이 고무 패킹이 잡아주는 게 요 날이에요. 스테인리스 날이야. 이쪽이 아니에요. 여기 놓으면 겉돌아. 그러면 음식은 보호가 되는 거네. 이렇게 딱 넣었을 경우에 요렇게 됐을 때 요 진공팩으로다가 스테인리스가 밀폐가 되는 거고, 요 옆에 빈틈으로 연기가 나오는 거였네요. 그럼 얘도 안심. 밀폐, 팩. 밀폐를 시켜주기는 해요. 얘도 마찬가지야. 근데 약간 이 실리콘에다가 뜨거운 걸 끓여 먹는다는 느낌 자체가 조금 그래요. 그렇게 치면 얘가 제일 안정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어떻게 보면 비닐이니까, 비닐이나 실리콘이나 뭐 내열 실리콘이라고는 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 괜찮다고는 하는데 좀 찝찝한. 지금 일단은 요 발열 제품 쓰는 것 자체가 조금 꺼려지는 상황이라 제가 요거는 다시 쓴다면 요걸 먼저 쓸 것 같고, 추후에 제가 어땠다 어땠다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불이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가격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여러분들은 기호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찝찝합니다.